약간 라이스페이퍼에 묻은 이 보드마카 색깔이 김 같아.
응. 김?
어.
잘생김.
아, 노잼.
<laughs>
안녕하세요. 또한 패밀리의 똑똑이
아하.
아하입니다.
자, 오늘 해볼 놀이는 무엇이냐? 저번 키친타월 놀이의 1 라이스페이퍼. 오, 지금 밑그림들을 다 가져왔어요, 이렇게.
나는 루피.
아무튼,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뭐야?
종이는 왜 먹어?
오, 진짜 종이 맛 나네. 어우, 뭐야 이거. 아, 먹지 마세요.
해볼게.
음. 어차피 물에 들어가.
이렇게만 하면 안 되나?
음.
잘생겼다.
잘생긴 엘사.
아, 잘생겼네.
잘생긴 엘사? 그건 뭐야 도대체?
오, 이 문지가. 까꿍.
오, 오, 대박!
변화하는 느낌.
우와, 우와! 종이가 비닐이 됐어! 우와, 신기하다.
와, 이게 면이같이 이렇게 말랑말랑해.
우와, 이거 매운 같아.
쪼물딱쪼물딱해.
<laughs>
진짜 면 같아.
슬라임 같지 않아?
슬라임 같아, 좀.
매끈매끈.
와!
응.
오케이. 갑시다!
신기하지?
야! 아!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 가만히 있어. 드디어 말아볼 차례가 왔습니다.
월남쌈을 말아서 먹어볼 거예요.
오, 맛있겠다. 한번 솔직한 맛 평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파프리카.
나는 고기,
음.
하나, 고기.
고기를 몇 개,
여기 많이 있잖아.
하나씩만 넣는 거야, 하나씩만.
그래, 고기.
줘봐, 오빠처럼 야채랑 고기를 골고루 넣어야지.
미안.
야, 고기 너무 큰 거 넣자. <gasps> 하나씩만 넣어라.
덜덜 알아.
이렇게 말아야지.
응?
얘네를 이렇게 놔서 줄까? 이거 찍어.
근데 종이만 싫은데.
아니, 먹어봐. 종이 맛 절대 안 나.
그건 생으로 먹었을 때고. 맛있다.
맛있다.
이게 육대 영양소가 다 있는 거네요. 이게 어떤 맛이냐면 밥 위에다가 이것들을 올리고 먹는 맛이야.
그냥 파인애플이랑 고기랑 같이 넣자.
응, 그래. 오이도 넣어. 오이 좋아하잖아, 이제.
아니야, 이거 소스 안 찍어도 괜찮아.
응. 그래?
응. 소스 안 찍어도 괜찮아.
응.
맛있구만요.
그냥 먹어야 되겠다.
고기를 꼭꼭 깨물어.
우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대박.
맛있다.
응?
맛있다.
오늘 이렇게 라이스페이퍼로 놀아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하나만 고르는 거야?
<laughs>
어?
두 개 골라도 돼. <laughs> 쌈 싸 먹는 거?
응.
월남쌈?
응, 원래 하나만.
응.
나 원래 쌈이가.
처음 먹어봐서 좋았어?
응.
시작.
자, 이렇게 라이스페이퍼로 그림 그리기랑 먹방도 해봤는데요. 한낮 뚝딱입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안녕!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I love you.
구독.